Ma'am, good afternoon. Come, sir.
two thousand 디젤.
P-Power whistle.
어, 어.
Star sir.
And stamp.
Sweet.
이게 스탬프 두 개를 받으면 게토레이 그때 두 개 찍고 받았고, 그리고 오늘은 스탬프 네 번째라서 손선풍기. 이제 다음에 오면은 아마 우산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손선풍기 받았습니다. 이거는 서경이나 호영이 주고. One yellow corn and one fillet. One twenty? One twenty? 여기 한 봉지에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저는 이 노란 옥수수가 더 달아가지고 맛있는데 호영이는 이 찹쌀 옥수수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다 했어?
Yes.
바지 입고 유나. 우와.
Mama, I want to tie it you. I want to tie your hair.
엄마 머리? 유나 신발 신고.
엄마.
유나 보라색 드레스 주문한 거 저쪽 집으로 배달 와가지고 지금 찾으러.
엄마. 엄마 했어. 엄마, 뭐? 호영이 사러.
호영이 안 간대.
호영이 사러.
유나 오빠 안 간대.
호영이 사러. 호영이 사러 호영.
오빠 데리고 가고 싶어가지고.
안 돼요, 돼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유나, 일로 와. 어디 가?
엄마, no, 아빠 나지. 아빠, and the papa dress there the park.
Ready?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We are here.
Where's Papa dress?
What?
Where's Papa dress?
Hello?
There, there.
No, no, no.
There, Papa.
There.
유나 아빠한테 가봐.
Um, I want to see. No.
우와.
Hey.
Apa open?
Okay.
I help you. Apa help you?
Come on.
Wow.
Yeah, yeah, yeah.
Oh, purple.
우와, purple dress, 유나.
Hey, yeah, yeah, yeah.
<laughs> Okay, okay, okay.
You do, yeah, yeah.
Oh.
Let's go, yeah, yeah.
So it's mine?
Bye for me.
Open?
Okay. It is in the house. In the house, Oma.
No, you wear now here.
Okay.
Huh?
I want the and so Appa.
And then show to 아빠.
Appa!
Wait. Sit down first.
이야, 행복한 유나 입 벌어진다.
Wow. Hello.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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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턱 빠져. <laughs> 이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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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이거 쇼피에서 산 거 만 원?
Oh, hey, no wait.
Kapan tidak?
이거 발레복 같은 거 같아요.
No wait, no wait. Ma.
Oh. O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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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Ah, your hand.
행복한 유나.
Oh. Purple.
Oh.
와. <laughs> 야, 우리 유나 발레 해야 되나?
Oh, si panty oh.
어, 유나야? 이제 유나 내려와봐. 와, 유나 너무 예쁘다. 어, 어.
I'm
유나 pretty. 일로. 유나 turn around. 아구 잘하네. 우리 유나 너무 예쁘네.
Thank you, Oma. Thank you.
Picture.
Smile.
<laughs> 사진 아니고 <laughs> 비디오인데. 앉으라고 하니까.
My picture yet.
오케이 오케이. 사진, 아, 앉으라고 하니까 서서 찍는다고. 유나 sit down.
No, I am now I see.
앉아 앉아. <laughs> 이거 치마 때문에 서서 찍고 싶은가 봐요.
Wow.
근데 예뻐?
Yes.
<laughs> Same driver. <laughs>
Oh, yeah. Because before he deliver, so you he know.
어, he know address.
Uh,
여기 합판 사러, 합판 사러 또 왔어요. 지금까지 합판을 어, 총 산 게 세 번이고 오늘이 네 번째 사러 온 건데 가구 짜는 데만 합판이 총 지금까지 이제 오늘 사는 것까지 스무 장이 넘게 들어가니까 가구 짜는 자재비만, 그러니까 합판비만 팔십만 원에 그리고 뭐 손잡이 이런 거, 그리고 페인트 또 뭐 있냐, 아무튼 이것저것 다 해서 가구 짜는 가, 그 자재비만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들어간 것 같아요. 거기에 또 인건비 따로 있으니까 거의 이백만 원인데 <laughs> 저는 그 인테리어를 간단하게 해서 이백만 원 안에서 총 인테리어를 마무리해야지 했는데 뭐 하다 보니까 이 가구비로만 이백만 원이 들었네요.
Oo. Oo. Hindi. Sa guard. Sa
합판 사고 또 자재 사러. 근데 자재는 아마 오늘이 거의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Floor.
어, we check 씨알 floor.
Oh, apat ninyo. Tapos isa kasi
요것도 마지막 네 장 추가 주문하고, 그리고 화장실 욕실 부분에 까는 거를 사야 되는데 그거는 안 미끄러운 거 사야 되는데 요런 것도 화장실용이라고는 하는데 너무 미끈미끈하고 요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근데 화장실 욕실 쪽은 요 나무 무늬가 이상할라나? 요런 것도 있고. It's up to you. 그 샤워하는 부분만 이걸로. 그건 되게 좁아가지고 요거 여덟 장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오늘은 변기도 사야 되고 거의 욕실이 마무리되고 있으니까. 이거 그때 봤던 거 이거 얼마야? 사천육백오십 페소. 이거 사면 될 것 같아요. 일 층에. 아, 요거 사천칠백. This one, huh?
How much?
four thousand seven hundred. 토니는 계속 계산을 해가면서.
I need to prepare.
<laughs> 어. 왜냐면 저희가 지금 가지고 온 돈이 삼만 페소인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온 게 아니라서 이거를 써가면서 계산을 해가면서 사야 돼.
그리고 일 층 방문도 흰색으로 칠하기는 했는데 그게 영 이상하면은 일 층에 방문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 요런 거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에 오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럼 요거 이십만 원이면은 일 층에 문은 다 바꿀 수 있으니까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옷장 캐비넷 그 몰딩. 어어.
So I need three.
이거를 문짝에도 몰딩을 할까 싶어서 가격을 봤는데 이게 삼백 페소 이렇게 하니까, 아, 이럴 거면은 문을 차라리, 그러니까 문짝에 몰딩 할 바에는 그냥 문짝은 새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만 원이면 사는데 이거 몰딩 막 두 개만 사도 만 오천 원인데.
How much? Two thirty-seven.
일 층 화장실이 되게 좁아가지고 이 세면대를 이거를 과감히 없애려고 그 기존에 있던 거는 떼서 버렸는데 그거는 뭐 더럽기도 했고, 근데 요거 작은 거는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거 작은 거 하나 넣을까 싶어요. 요거는 만 오천 원? 아, 이게 없대요.
Yara.
그럼 이거 할까? 이제 저는 어느 정도 받고
Ah, kunin mo lang mo.
차에서, 차에서 기다리는 걸로.
Ano presyo no? Just now to eat.
딱 같은 시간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 일 도와주고 계시는 분들은 뭐 주말에 하루씩 쉬고 하시는데 토니만 지금 진짜 하루도 안 쉬고, 어, 쏘리. 하루도 안 쉬고 일하고 있어요. 아, maybe they cook already something. It's hot, hot. 어, 이건 뭐지?
Vegetable.
아, 어. 이거는 옷장 제일 밑에 쪽에 들어가는 서랍인 것 같아요.
지금 비가 오는데 집에 들어가는 길에 석영이 호영에게 뭐 사갈까 물어봤더니 레촌이랑 초콜릿 사오라고. 그래서 지금 이 레촌을 사야 되는데 앞에 지프니가 막고 있어가지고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오니까 여기 차 안에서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앞에 세우고. Lechon half kilo please.
Oy. <laughs> Half kilo.
Half kilo. 아, 아, thank you. 아, 아.
Your picture. Okay.
Lechon은 이렇게 샀고 또 초콜릿을 사러 여기 세븐일레븐 앞에 주차를 했는데 비가 너무 와가지고 지금 차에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어요. 초콜릿을 사기는 사야 되는데 아 지금 한 오 분 기다리다가 아 그냥 비 맞고 가야겠어요.